여러분 보이시지요? <laughs> 여기가 이 칼턴힐에서 서쪽 지역이에요. 예, 여기는 고성들이 많이 보이고요. 조금 전에 보내드린 데는 북쪽이었어요. 여기에서는 기차역도 있답니다. 저희가 이 언덕 아래 기차역에서 내일 영국으로 가는 기차를 타게 됩니다. 와, 저 북쪽에는 항구가 있어서 다른 섬에서 이 에딘버러를 찾아오고요. 아, 이렇게 서쪽은 구도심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아서 시트, 그 다음에 캐슬 락, 아, 저기 에딘버러 성이 좀 시계탑 너머로 보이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hill인 칼턴 힐, 이곳이 아주 삼백사십 million ago, yes? 예, 화산이 폭발해서 그 자리에 그 암석들이 굳어진 자리에 성도 쌓고 이렇게 에딘버러 시민들이 다 살 수 있고 놀 수 있는 아, hill을 만들었다고 합니다. 아, 너무 view가 좋아요.